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이제 촬영할 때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의상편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의상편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베이직 해야 돼요. 그냥 되게 깔끔해야 돼요. 그냥 뭔가 이런 유행이 타는 그런 옷들은 나중에 시간이 오래 지나서 보면은 되게 촌스러워 보일 수 있고 그 사진을 오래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떤 의상을 준비하든 깔끔하고 베이직한 의상을 준비해 오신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첫 번째, 맑고 깨끗한 톤, 좀 약간 이런 햇살이 비치는 톤 있잖아요. 그런 톤에서는 보통 흰 티, 흰 셔츠, 그 다음에 청바지를 많이 입으세요. 근데 그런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딱 달라붙는 어, 재질의 그런 티셔츠는 아니고 살짝 오버핏, 좀 넉넉한 핏의 어, 티셔츠가 좋고요. 흰 셔츠 같은 경우에는 와이셔츠, 이제 뭔가 이렇게 너무 정장 느낌의 스타일보다는 살짝 재질도 조금 여유가 있는 그런 셔츠를 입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검은색 목폴라, 어, 제일 많이 입으시죠. 검은색 목폴라 입으실 경우엔 일단은 목을 좀 감싸고 쫀쫀한 재질의 목폴라가 좋아요. 살짝 흘러내리는 재질의 목폴라는 이게 조금 사진을 찍을 때 없어 보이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쫀쫀한 걸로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니트류 많이 입으세요. 그래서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을 할 때는 좀 니트를 입지만 니트류도 어, 아까 흰 셔츠랑 똑같아요. 살짝 어깨선이 드러날 수 있는 오버핏의 어, 그런 니트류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어, 내가 귀여운 느낌인지 아니면 좀 시크한 느낌인지 섹시한 느낌인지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옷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어, 옷에 집중이 되는 그런 의상들은 사실 어, 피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의상편 끝내볼게요. 안녕. 유성!